저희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자, 우리가 십자가에 대해서 지난 시간부터 배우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이 지셨던 그 십자가는 무엇보다도 자원적인 것이었습니다. 처음부터 예정되어지고 또 선택되어진 것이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무엇이냐? 십자가는 승리라는 거죠. 진 것 같은데 이긴 겁니다. 죽었는데 다시 산 겁니다. 십자가는 승리였어요. 그리고 그 십자가는 만백성을 위한 것이다. 주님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나를 위한 것이었다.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주님이 우리가 십자가를 져야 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럼 우리가 져야 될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무엇보다도 증인으로 사는 거예요. 증인, 증인으로 사는 것. 그리스도인들은 그 십자가의 능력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살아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증거가 돼야 됩니다. 증거. 이 증거, 증인, 헬라어로 마루트리아라고 합니다. 마루트리아, 마루트리아. 근데 우리가 영어로 이렇게 보면 마루트리아를 martyr라고 하거든요. Martyr. Martyr가 증인이에요. 증거예요. 그리고 이 martyr라는 단어가 또 뭘로 쓰이느냐? 바로 순교자라는 말로 쓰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성경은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증인이 바로 순교자라는 거예요. 증거가 바로 순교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순교자의 삶만큼 하나님 보실 때 영광된 삶이 없잖아요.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가장 칭찬받은 사람이 누구냐? 바로 순교자란 말이에요. 순교자의 반열에 드는 사람. 근데 성경은 뭐라고 그러느냐? 바로 우리가 증인의 삶을 사는 것, 이게 뭐냐? 순교자의 삶이다 이거예요. 여러분, 증거가 순교입니다. 증인이 순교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어요. 성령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고 있어요. 증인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증인이. 너희가 내 증거, 증거가 되고 증인이 돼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증인의 삶이 바로 순교자의 삶이라는 거죠. 그리고 주님은 주님의 제자들이 이렇게 증인의 삶을 살기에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우리들도 증인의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주님의 최후의 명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주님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런 말씀을 하셔요. 너희는 공회에 끌려가겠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이 증인의 삶을 살 때 어떻게 되느냐? 좋게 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공회에 끌려갑니다. 고난을 당한다는 거죠. 공회에 끌려가서 매질을 당한다는 거예요. 감옥에 갇힌다는 거예요. 미움을 받는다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이냐? 그리스도의 제자됨의 증거라는 거예요. 이게 십자가의 길을 가는 사람의 증거라는 거예요. 예수가 핍박받는 세상에서 내가 핍박받지 않는다면 나는 그리스도인이 아닌 거예요. 예수가 배척받는 그 세상에서 나는 환영받으면서 산다면 나는 그리스도인이 아닌 거예요. 악한 세대로부터 우리가 핍박당하고 미움을 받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현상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악인으로부터 칭찬받는다면, 구부러진 세대 가운데서 환영받는 사람이 된다면 그것은 우리가 세상과 너무 타협하고 세속화되어졌다는 이야기와 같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세상으로부터 핍박당하고 배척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다, 증인의 삶이다, 제자의 삶이다. 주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셔요. 증인이 당했던 핍박, 증인이 당했던 고통, 그들이 졌던 십자가의 아픔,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증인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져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를 지는 것, 우리가 십자가를 지는 것도 자발적이어야 돼요. 그 사실을 믿어야 돼요. 믿지 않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믿지 않고는 우리가 증인의 삶을 살 수 없어요. 성경에 나온 주님의 말씀을, 주님의 명령을 내 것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말씀을 봐도 받아들여야지 내 것이 되고 내가 증인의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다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성경을 깨달아 아는 것, 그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아멘 하면서 시인하는 것, 믿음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게 믿음인 거예요, 여러분. 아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 바로 내 마음에 받아들이고 아멘 할 때 그것이 믿음이 되어지는 거예요. 자, 젊은 사람들이 연애를 할 때 아무래도 여자들은 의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남자들이 그것 때문에 이제 고백을 하죠. 사랑한다고, 아낀다고, 말로, 행동으로 고백을 해요. 근데 간혹 보면 그걸 믿지 못하는 분, 여자분들이 있어요. 사실일까? 진짜일까? 믿지 못하면 그 남성의 사랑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대개 보면 이 똑똑한 여자들이 이 의심이 좀 많아요. 똑똑하면. 나름대로 분석하고 논리대로 판단하다 보면 이게 오히려 의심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똑똑한 여자분들이 노처녀, 노처녀로 사는 경우들이 많아요. 믿어야 사랑이 이루어지는데 그렇잖아요? 아무리 남성이 사랑해도 믿어야 돼요. 그것을 받아들여줘야 돼요. 남녀가 사랑할 때 서로 믿고 신뢰해줘야 돼요. 그래야 사랑이 이루어지는 것이지 안 믿는단 말이에요. 아무리 고백하고 말하고 행동해도 믿지 않아요. 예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 이 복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믿어야 내게 되는 거예요. 믿어야 예수의 사랑을 발견하고 믿어야 내가 그 은혜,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떤 때 증인이 되느냐? 내가 믿어야 돼요. 그리고 참 증인의 길은 이 고난당할 때 우리가 참 증인의 길을 걷게 돼요. 참 희한한 것은 무엇이냐면 고난은요, 사람을 진실되게 만들더라고요. 고난은. 고난 가운데 우리는 참 사랑을 발견하게 돼요. 고난 가운데 진리를 발견하게 돼요. 제가 이제 병원에 이렇게 심방을 가보면 보통 아픈 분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나눠보면 더 솔직해져요. 더 정직해져 있어요. 또 이렇게 대화를 나눠보면 믿음이 좋아져 있어요. 왜요? 사람은 고통 가운데 더 진실돼져요. 고통 가운데 믿음의 사람이 되더라고요. 한 남성이 암에 걸렸어요. 그래서 여자분이 간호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분들의 대화를 들어보면 많은 대화를 못해요. 남편이 심각하게 아프고 이제 얼마 남, 남지 않은 인생을 살다 보니까 호흡도 거칠어지고 많은 말은 하지 않아요. 하지만 그 대화 속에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가장 진실한 진솔한 대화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봐요. 몸이 아프면 사람은 더 진실돼집니다. 고난을 당하면 더 진실돼지더라고요. 여러분, 돈 많은 사람이 예수 잘 믿는 거 보셨어요? 만약 그분이 예수를 잘 믿고 있다면 병이 들었든지 큰 문제가 생겨, 생긴 거예요. 생긴 거. 그래서 예수를 믿게 된 것이에요. 여러분, 출세한 사람이 예수 믿는 거 봤습니까? 아니에요. 그분에게 큰 실패와 큰 아픔들이 있었기 때문에 믿음을 갖게 된 거예요.
어려운 중에 우리는 더 진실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증인의 삶을 살다 보면 우리가 정말 진실된 증인으로 점점점 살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열리는 거죠. 우리가 증인의 삶을 살 때 평탄하지 않아요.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쫓아갈 때, 그분의 십자가를 지려고 할 때, 그분의 명령하신 증인의 삶을 살려고 할 때, 순교자의 삶을 살려고 할 때 녹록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 고통 가운데, 고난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더 진실되, 진실되지고 우리의 가슴이 더 뜨거워지는 거죠. 하나님의 선교의 사역은 이 고난과 고통 가운데 더 빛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증인의 삶을 살 때, 이 고난의 삶을 살 때 진리와 복음의 생명력이 더 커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 각자 져야 될 십자가가 있습니다. 우리 각자 걸어야 될 고난의 길이 있어요. 근데 이 십자가의 길을 너무 너무 어렵고 힘들게만 생각하지 마세요. 거창하게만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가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 십자가를 지는 것, 한마디로 얘기하면 예수의 이름으로 손해보면서 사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내가 손해보면서 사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내 명예에 손해를 봅니다. 예수님 때문에 내 자존심에 손해를 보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내 물질에 손해를 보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내 명예에 손해를 보는 거죠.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손해를 보고 고통을 당하고 매를 맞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가는 거예요. 주님은 이 십자가의 길을 기뻐하시고 우리가 이런 증인의 삶을 살 때 우리의 모든 삶을 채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이름으로 인하여 핍박을 받으리라. 너희가 핍박받는 이것은 증인의 증거가 된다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증인의 삶을 살 수 있길 바랍니다. 이 증인의 축복, 증인의 영광을 누리는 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